남강댐 치수능력 증대사업 중단을 촉구하는 더불어민주당 사천남해 하동 지역위원회 회견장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여는 발언과 입장 발표, 회견문 낭독, 질의응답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남강댐 방류로 인한 피해와 갈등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천구백육십구 년 처음 남강댐이 건설될 때부터 예견된 일이며 천구백구십구 년 남강댐 보강 건설 이후 피해는 더욱 커졌고 급기야 작년이죠. 팔월 초당 수천만의 물이 사천만, 강진만, 진교만으로 쏟아지면서 사천 지역의 일부 마을이 잠기는 침수 피해와 해수 저염화, 쓰레기 더미, 흙탕물 등 그 피해를 우리가 직접 목격했습니다. 자칫했으면 사천 산암공단 일대가 잠길 수 있는 위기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수자원공사가 남강댐 치수능력 증대 사업을 오는 유월 기본계획 수립과 실시 설계 마련, 오는 십이월에 착공하겠다는 계획을 가지고 하나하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뜨거운 감자였던, 그래서 누구도 적극 나서서 문제 해결을 하려 하지 않았던 남강댐 물폭탄 문제, 이제 더 이상은 미룰 수 없고 미뤄서도 안 되는 상황까지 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더불어민주당 사천남해 하동지역위원회에서는 한국수자원공사가 진행 중인 남강댐 치수능력 증대 사업에 대한 입장을 밝히고 문제 해결을 위한 지혜를 모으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함께하고 있는 분들을 잠시 소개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지역위 황인성 지역위원장님을 비롯해서 황인, 황재헌 도의원, 김행원, 박종건, 김봉균, 최동환 사천시의회 의원님, 하복만 남해군의회 부의장님, 윤영현 하동군 의원님, 그리고 각 특별위원장님을 비롯해 연락소장, 그리고 많은 당원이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어제 그제였죠. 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한 걸로 아는데 신남강댐 사천남해 하동 어업 피해 대책위원회 정재엽 사무국장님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기후환경특별위원회 위원입니다. 박남이라고 합니다.
먼저 회견문 낭독에 앞서서 더불어민주당 사천 남해 하동 지역위원회 위원장이신 황인성 위원장님으로부터 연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